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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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오나기 오도 있네. 마유상 마유 귀여워 이거 이쪽 제모는데 근데 <laughs> 이거 찍어기해이야 <laughs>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나너 이거 별로 안 좋아 안 되나? 너는 그게 혼은 너는 그, 맞, 먹, 먹는데 그게 특히 좋지 않 뭐. 남편이 웬만하면 안 가리고 먹는 편이고 좀안 맞아도 일부러 먹어서 좀 음, 먹을 수 일단. 있게 어, 그런 스타일인데 한국의 떡만큼은 싫대. 어왜 그러지? 한국 떡은 솔직히 맛있는데. 나도 그런데 그 식감이 어. 너무 싫대. 경양식 집인가? 어, 경양식 집인가보다. 어, 너무, 어, 너무 귀엽다. 아니 여기도 되게 구경하기 좋은 동네네. 직진? 아니요, 타야지. 아, 타고 온다 그랬지? 맞다. 이 정신머리. I've always been 入ってない？ 빵이 많이 남아있을까? 여기도 거의 없는데? 없는데, 다 팔렸는데? 아, 무슨 잔다 あれ、ここも美味しそう。

はい。うん。もっと明るい感じ。がいいの。 <laughs> こ,こ,このオレンジをポンって、うん、押したら。なるほど